이십칠. 사문과경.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큰 비구 대중 천이백오십 명과 함께 라열기성에 있는 기고동자의 암바 동산에 계셨다. 그때 위제희 부인의 아들인 아사세왕은 보름날 달이 찼을 때 첫째 부인에게 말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무엇을 해야 할까? 부인이 왕에게 아뢰었다. 오늘은 보름날 밤, 달이 밝아 낮과 다름이 없습니다. 마땅히 머리 감고 목욕한 뒤 모든 시녀들과 더불어 오욕을 스스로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왕은 또 첫째 태자인 우야바다에게 명령해 말했다. 오늘 밤은 보름날 달 밝은 때로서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무엇을 해야 할까? 태자가 왕에게 아뢰었다. 오늘 밤은 보름날 달 밝은 때로서 낮과 다름이 없습니다. 마땅히 사병을 소집하여 서로 의논하고 국경의 반란군을 친 뒤에 이곳으로 돌아와 서로 오락하면 좋겠습니다. 왕은 또 용맹하고 씩씩한 대장에게 명령했다. 오늘은 보름날 달 밝은 때 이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무엇을 하면 좋을까? 대장이 아뢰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습니다. 마땅히 사병을 소집하여 천하를 순찰하여 거역하는 자와 순종하는 자들은 알아내면 좋겠습니다. 이때 왕은 또 우사 바라문에게 명령했다. 오늘은 보름날 달 밝은 때 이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어떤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야 내 마음이 열릴 수 있을까? 이때 우사는 왕에게 아뢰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습니다. 불안가섭은 대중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스승으로서 많은 지식이 있어 이름이 널리 알려졌고 마치 큰 바다가 많은 것을 받아들이듯 많은 사람들의 공양을 받고 있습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그에게 가서 물어보소서. 왕께서 그를 만나보시면 마음이 아마 열리실 것입니다. 왕은 또 우사의 아우인 수니타에게 명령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어떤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야 내 마음이 열릴까? 수니타는 아뢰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습니다. 말가리구사리는 대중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스승입니다. 그는 많은 지식이 있어 이름이 널리 알려졌고 마치 큰 바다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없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공양을 받고 있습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그에게 가서 물으소서. 왕께서 만나보시면 마음이 아마 열리실 것입니다. 왕은 또 전작 대신에게 명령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어떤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야 내 마음이 열릴까?
전작 대신이 아뢰었다. 아기다시 사흠 바라는 대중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스승입니다. 그는 많은 지식이 있어 이름이 널리 알려졌고 마치 큰 바다가 받아들이지 않음이 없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공양을 받고 있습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그에게 가서 물으소서. 왕께서 만나보시면 마음이 아마 열리실 것입니다. 왕은 또 가라 수문장에게 명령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없다. 마땅히 어떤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야 내 마음이 열릴까? 가라 수문장이 아뢰었다. 파부타가전나는 대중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스승입니다. 그는 많은 지식이 있어 이름이 널리 알려졌고 마치 큰 바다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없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공양을 받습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그에게 가서 물으소서. 왕께서 만나보시면 마음이 아마 열리실 것입니다. 왕은 또 우타이 만제자에게 명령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어떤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야 내 마음이 열릴까? 우타이가 아뢰었다. 사냐이비라리불은 대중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스승입니다. 그는 지식이 많아 이름이 널리 알려졌고 마치 큰 바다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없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공양을 받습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그에게 가서 물으소서. 왕께서 만나보시면 마음이 아마 열리실 것입니다. 왕은 또 그 무외에게 명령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어떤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야 내 마음이 열릴까? 무외가 아뢰었다. 니건자는 대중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스승입니다. 그는 지식이 많아 이름이 널리 알려졌고 마치 큰 바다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없는 것처럼 많은 사람의 공양을 받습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그에게 나가서 물으소서. 왕께서 만나보시면 마음이 아마 열리실 것입니다. 왕은 또 수명동자에게 명령했다. 오늘 밤은 청명하여 낮과 다름이 없다. 마땅히 어떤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야 내 마음이 열릴까? 수명동자가 아뢰었다. 불세존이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 저의 암바동산에 계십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그에게 물으소서. 왕께서 만나보시면 마음이 반드시 열리실 것입니다. 왕은 곧 수명에게 명령했다. 내가 탈 보배 코끼리와 그 밖에 오백 마리 흰 코끼리를 준비하라. 기구는 명령을 받아 곧 왕의 코끼리와 오백 마리 코끼리를 준비하고는 곧 왕에게 아뢰었다. 이미 채비가 끝났습니다. 때를 아소서. 아사세 왕은 자기는 보배 코끼리를 타고 오백 명의 부인은 오백 마리의 암코끼리에 태웠다. 손에는 각각 횃불을 들고 왕의 위엄을 보이면서 라열기성을 나갔다. 부처님께서 계시는 곳으로 얼마쯤 가다가 수명에게 말했다. 너는 지금 나를 속이고 있다.
나를 함정에 빠뜨려 우리 대중을 끌어다 원수에게 넘겨주려 하는구나. 수명이 아뢰었다. 대왕이시여, 제가 어찌 감히 왕을 속이고 감히 왕을 함정에 빠뜨려 왕의 대중을 끌어다 원수에게 넘겨주려고 하겠습니까? 왕이시여, 그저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소서. 반드시 행복과 경사를 얻을 것입니다. 왕은 조금 더 나아가다가 다시 수명에게 말했다. 너는 나를 속였다. 나를 함정에 빠뜨려 우리 대중을 끌어다 원수에게 넘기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두 번 세 번 말했다. 무슨 까닭인가? 그에게는 천이백오십 명이나 되는 대중이 있다는데 이렇게 고요하고 아무 소리가 없는 것을 보니 장차 무슨 음모가 있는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었다. 수명은 다시 두 번 세 번 아뢰었다. 대왕이시여, 제가 어찌 감히 속이고 함정에 빠뜨려 왕의 대중들을 끌어다 원수에게 넘겨주려고 하겠습니까? 왕이시여, 그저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소서. 반드시 행복과 경사를 얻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 사문의 법은 항상 한가하고 고요한 것을 즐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리가 없는 것입니다. 왕이시여, 그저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소서. 동산숲이 이미 나타났습니다. 아사세왕이 동산의 문에 이르러 코끼리에서 내려 칼을 풀고 일산을 지우고 다섯 가지 위의를 버리고 걸어서 동산 문으로 들어갔다. 그는 수명에게 말했다. 지금 불세존은 어디 계시는가? 수명이 대답했다. 대왕이시여, 지금 부처님께서는 앞에 밝은 등불이 있는 높은 당에 계십니다. 세존께서는 사저좌에서 남쪽을 향해 앉아 계십니다. 왕께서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시면 스스로 세존을 뵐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아사세왕은 강당이 있는 곳으로 나아가 밖에서 발을 씻은 뒤 강당으로 올라갔다. 잠자코 사방을 둘러보다가 기쁜 마음이 생겨 입에서 저절로 말이 나왔다. 지금 모든 사문은 아주 고요하고 고요해 지관을 구족했다. 나의 태자 우바야도 이들과 다름없는 지관을 성취하게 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아사세왕에게 말씀하셨다. 왕께서는 아들 생각 때문에 입에서 저절로 태자 우바야도 또한 이들과 다름없는 지관을 성취하게 하리라는 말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왕께서는 앞으로 나와 앉으시오. 이때 아사세왕은 앞으로 나아가 머리 숙여 부처님 발에 절하고 한쪽에 앉아 부처님께 아뢰었다. 지금 여쭈어볼 것이 있습니다. 만일 한가하시다면 감히 여쭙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대왕이여, 묻고 싶은 것이 있으면 뭐든 물으시오. 아사세왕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지금 사람들은 코끼리와 말과 수레를 타고 칼, 창검, 화살 등의 병장기로 전투하는 법을 익힙니다.
또 왕자, 역사, 대역사, 하인, 가죽 다루는 이 이발사, 꽃장식 만드는 이수레 만드는 이기화공, 대그릇 짜는 이 갈대 엮는 이들도 다 갖가지 기술로서 스스로 생활하면서 스스로 마음껏 오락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의 부모, 처자, 종하인들도 함께 오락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생업을 경영하면 현세의 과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모든 사문이 현재 닦고 있는 것도 현세에서 그 과보를 얻습니까? 부처님께서 왕에게 말씀하셨다. 왕께서는 이전에 여러 사문 바라문을 찾아가 이러한 뜻을 물은 적이 있습니까? 왕이 부처님께 말했다. 저는 이전에 사문 바라문들을 찾아가 이런 뜻을 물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기억합니다. 언젠가 불안가섭에게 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코끼리, 말수레를 타고 병법을 익히며 나아가 생업을 경영하면 현재의 과보가 있습니다. 이제 이 무리도 현재의 도를 닦아 현세에서 과보를 얻습니까? 저 불안가섭이 내게 대답했습니다. 왕께서 직접 하거나 혹은 남을 시켜서 찢고 해치고 지지고 베고하여 중생을 괴롭히고 걱정하고 울게 하며 살생, 도둑질, 간음, 거짓말, 담을 넘어 겁탈하기, 불로와 태우기 따위로 도를 끊고 악한 짓을 한다 합시다. 대왕이여, 이와 같은 일을 행하더라도 그것은 악한 짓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왕이여, 설사 날카로운 칼로 모든 중생을 난도질하고 고기 더미로 만들어 세간을 가득 채운다 하더라도 이것도 악이 아니며 또한 그 죄의 과보도 없습니다. 항하의 남쪽 언덕에서 중생을 칼로 베어 죽여도 또한 그 악의 과보는 없고 항하의 북쪽 언덕에서 큰 보시의 집회를 열어 일체의 무리들에게 베풀어 사람을 골고루 이익되게 하더라도 또한 복의 과보도 없습니다. 왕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그는 마치 어떤 사람이 오이를 물었는데 오얏이라 대답하고 오얏을 물었는데 오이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도 또한 그와 같아서 나는 현세의 과보를 얻느냐고 물었는데 그는 죄와 복의 과보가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나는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나는 머리에 물을 붓는 의식을 치른 종족인 찰리왕으로서 이유 없이 출가한 사람을 죽이거나 묶어 내쫓을 수는 없다. 나는 분노에 찬 마음을 품었다가 이렇게 생각한 뒤로는 곧 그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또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또 언젠가 말갈이 구사리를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지금 사람들은 코끼리와 말과 수레를 타고 병법을 익히며 나아가 갖가지 생업을 경영하여 모두들 현재의 과보가 있습니다. 이제 이 무리들도 현재의 도를 닦아 현세에서 과보를 얻습니까? 그는 내게 대답했습니다. 대왕이여, 베품도 없고 주는 것도 없으며 제사의 법도 없는 것입니다. 또 선악도 없고 선악의 과보도 없으며 금생도 없고 또 후생도 없는 것입니다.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으며 하늘도 없고 조화도 없으며 중생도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사문바라문도 평등한 행자도 없고 또한 금세나 후세의 몸소 증명하고 남에게 두루 나타내는 자도 없습니다. 있다고 하는 모든 것은 다 허망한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그것은 마치 어떤 사람이 오이를 물었는데 오얏이라 대답하고 오얏을 물었는데 오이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도 또한 이와 같아서 나는 현세의 과보를 얻느냐고 물었는데 그는 없다는 논리로만 대답했습니다. 나는 곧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머리에 물을 붓는 의식을 치른 종족인 찰리왕으로서 이유 없이 출가한 사람을 죽이거나 묶어 내쫓을 수는 없다. 나는 분노에 찬 마음을 품었다가 이렇게 생각한 뒤로는 곧 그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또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또 언젠가 아이더시 사흠 바라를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대덕이여, 사람들은 코끼리, 말수레를 타고 병법을 익히며 나아가 갖가지로 생업을 경영하여 모두 현세의 과보가 있습니다. 이제 이 무리들도 현재의 도를 닦아 현세에서 과보를 얻습니까? 그는 내게 대답했습니다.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진 사람이 목숨을 바치면 흙의 요소는 땅으로 돌아가고 물의 요소는 물로 돌아가며 불의 요소는 불로 돌아가고 바람의 요소는 바람으로 돌아갑니다. 모두 무너지고 부서져 모든 감관은 공으로 돌아갑니다. 만일 사람이 죽었을 때 상여의 몸을 실어 화장장에 갖다 두고 불을 지피면 그 뼈는 비둘기 비처럼 되기도 하고 혹은 변의 재와 흙이 됩니다. 어리석은 자도 지혜로운 자도 목숨을 바치면 모두 무너지고 부서져 단멸하게 되고 마는 법입니다. 세존이시여, 그것은 마치 어떤 사람이 오얏을 물었는데 오이라고 대답하고 오이를 물었는데 오얏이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도 또한 이와 같아서 나는 현세의 과보를 얻느냐고 물었는데 그는 내게 단멸법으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곧 생각했습니다. 나는 머리에 물을 붓는 의식을 치른 종족인 찰리왕으로서 이유도 없이 출가한 사람을 죽이거나 묶어 내쫓을 수는 없다. 나는 분노에 찬 마음을 품었다가 이렇게 생각한 뒤로는 곧 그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또 부처님께 아뢰었다. 또 저는 옛날 어느 때 파부타가 전연을 찾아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대덕이여, 사람들은 코끼리, 말수레를 타고 병법을 익히며 나아가 갖가지로 생업을 경영하여 모두 현세의 과보가 있습니다. 이제 이 무리들도 현재의 도를 닦아 현세에서 과보를 얻습니까? 그는 내게 대답했습니다. 대왕이여, 힘도 없고 정진함도 없는 사람은 힘도 없고 방편도 없습니다. 인도 없고 연도 없는 중생은 염착하게 되고 인도 없고 연도 없는 중생은 청정해집니다. 목숨이 있는 일체 중생들은 모두 힘이 없고 자제하지 못하며 원수도 있을 수 없습니다.
수 가운데 정해져 있는 대로 이 육생 중에서 온갖 고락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오얏을 물었는데 오이라고 대답하고 오이를 물었는데 오얏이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도 또한 이와 같아서 내가 현세의 과보를 얻느냐고 물었는데 그는 무력으로서 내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곧 생각했습니다. 나는 머리에 물을 붓는 의식을 치른 종족인 찰리왕으로서 이유 없이 출가한 사람을 죽이거나 묶어 내쫓을 수는 없다. 나는 분노에 찬 마음을 품었다가 이렇게 생각한 뒤로는 곧 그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또 부처님께 아뢰었다. 또 저는 옛날 언젠가 산여비라리자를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대덕이여, 사람들은 코끼리, 말수레를 타고 병법을 익히며 나아가 갖가지로 생업을 경영하여 모두 현세의 과보가 있습니다. 이제 이 무리들도 현재의 도를 닦아 현세에서 과보를 얻습니까? 그는 내게 대답했습니다. 대왕이여, 현세의 사문에게 과보가 있느냐고 묻는다면 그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이 일은 사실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른 것도 아니요 다르지 않은 것도 아니다. 대왕이여, 현세의 사문에게 과보가 없느냐 하고 묻는다면 여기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이 일은 사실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른 것도 아니요 다르지 않은 것도 아니다. 대왕이여, 현세의 사문에게는 과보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가 하고 묻는다면 여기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이 일은 사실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른 것도 아니요 다르지 않은 것도 아니다. 대왕이여, 현세의 사문에게는 과보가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는가 하고 묻는다면 여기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이 일은 사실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르다. 이 일은 사실과 다른 것도 아니요 다르지 않은 것도 아니다. 세존이여, 그것은 마치 어떤 사람이 오얏을 물었는데 오이라고 대답하고 오이를 물었는데 오얏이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도 또한 이와 같아서 나는 현세의 과보를 얻는가 하고 물었는데 그는 이론으로 나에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곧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머리에 물을 붓는 의식을 치른 종족인 찰리왕으로서 이유 없이 출가한 사람을 죽이거나 묶어 내쫓을 수는 없다. 나는 분노에 찬 마음을 품었다가 이렇게 생각한 뒤로는 곧 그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또 부처님께 아뢰었다. 또 저는 옛날 언젠가 니건자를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대덕이여, 사람들은 코끼리, 말수레를 타고 나아가 갖가지 생업을 경영하여 현세의 과보가 있습니다.
이제 이 무리들도 현지의 도를 닦아 현세의 과보를 얻습니까? 그는 내게 대답했습니다. 대왕이여, 나는 일체지와 일체견을 가진 사람으로서 모든 것을 남김없이 압니다. 다니거나 머물거나 앉거나 눕거나 언제나 남김없이 깨달아 지혜가 항상 앞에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것은 마치 어떤 사람이 오얏을 물었는데 오이라고 대답하고 오이를 물었는데 오얏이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도 또한 이와 같아 나는 현세의 과보를 얻는가 하고 물었는데 그는 내게 모든 것을 아는 지혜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곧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머리에 물을 붓는 의식을 치른 종족인 찰리왕으로서 이유 없이 출가한 사람을 죽이거나 묶어 내쫓을 수는 없다. 나는 분노에 찬 마음을 품었다가 이렇게 생각한 뒤로는 곧 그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러므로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여기 와서 이런 뜻을 묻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코끼리, 말수레를 타고 나아가 갖가지 생업을 경영하여 모두 현세의 과보가 있습니다. 이제 사문도 현지의 도를 닦아 현세에서 과보를 얻습니까? 부처님께서 아사세왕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제 왕에게 도리어 묻겠습니다. 마음대로 대답하시오. 어떻습니까? 대왕이여, 왕의 집종이나 안팎의 하인들도 모두 보름날 달이 찼을 때 왕이 머리 감고 목욕하고 높은 전각에 올라가 여러 처녀들과 서로 오락하는 것을 보았을 것이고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행의 과보가 저렇게까지 되는 것인가? 이 아사세왕은 보름날 달이 찼을 때 머리 감고 목욕한 뒤 높은 전각에 올라 여러 처녀와 더불어 오욕을 즐기는구나. 이것이 바로 행위 과보임을 누가 능히 알겠는가? 그는 뒷날 수염과 머리를 깎고 삼법의를 입고 집을 나와 도를 닦고 평등법을 실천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대왕이여, 대왕께서 멀리서 그 사람이 오는 것을 본다면 그때도 저 사람은 내 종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왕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그가 오는 것을 본다면 저는 마땅히 일어나 맞이하고 앉기를 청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이 어찌 사문이 현세에 얻는 과보가 아니겠습니까? 왕이 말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이것은 사문이 현세에 얻는 과보입니다. 다시 대왕이여, 만일 왕의 경계 안에 살면서 왕의 창고에서 주는 것을 먹고 사는 나그네가 왕이 보름날 달이 찼을 때 머리 감고 목욕한 뒤 높은 전각에 올라가 모든 처녀와 더불어 오욕을 즐기는 것을 보았다면 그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저분의 외의 과보가 이와 같은 것인가?
이것이 바로 행위 과보라는 것을 누가 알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는 뒷날 수염과 머리를 깎고 삼법의를 입고 집을 나가 도를 닦고 평등법을 실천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대왕이여, 대왕께서 만일 멀리서 그 사람이 오는 것을 본다면 그때도 저 사람은 나의 녹을 먹던 나그네가 아닌가 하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왕이 말했다. 아닙니다. 만일 그가 멀리서 오는 것을 본다면 저는 마땅히 일어나 맞이하여 예경하고 인사한 뒤 앉기를 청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대왕이여, 이것이 사문이 현세에 얻는 과보가 아니겠습니까? 왕이 말했다. 그렇습니다. 현세에서 얻는 사문의 과보입니다. 다시 대왕이여, 열애, 지진, 등정각이 이 세상에 나타나면 내 법에 들어오는 자는 결국에는 삼명으로서 모든 어둠을 멸하고 큰 지혜의 광명을 낼 것이니 이른바 누진지증이 그것입니다. 무슨 까닭인가? 그것은 부지런히 정진하고 전념하여 있지 않으며 조용히 혼자 지내기를 즐기고 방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대왕이여, 이것이 사문이 현세에서 얻는 과보가 아니겠습니까? 왕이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실로 그것은 사문이 현세에 얻는 과보입니다. 그때 아사세왕은 곧 자리에서 일어나 머리 숙여 부처님의 발에 예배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오직 원컨대 세존이시여, 저의 뉘우침을 받아주소서. 저는 미치광이이고 어리석고 어둡고 무식합니다. 저의 아버지 병사왕은 법으로서 다스리고 교화하여 치우치거나 억울하게 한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오욕에 미혹하여 사실은 부왕을 해쳤습니다. 오직 원컨대 세존이시여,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시어 저의 참회를 받아주소서. 부처님께서 왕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어리석고 어둡고 무식한 짓을 했지만 이제 스스로 잘못을 뉘우치고 있습니다. 그대는 오욕에 미혹하여 끝내 부왕을 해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성의 법 가운데서 능히 허물을 뉘우친다면 곧 스스로 이익되고 편안할 것입니다. 나는 그대를 불쌍히 여겨 그대의 참회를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때 아사세왕은 세존의 발에 예배한 뒤 돌아와 한쪽에 앉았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위해 설법하고 가르쳐 보여 이롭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셨다. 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곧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이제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며 승가에 귀의합니다. 제가 정법 가운데서 우바새가 되는 것을 허락하소서. 저는 지금부터 목숨이 다할 때까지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음탕하지 않고 속이지 않으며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오직 원컨대 세존과 모든 대중들께서는 내일 저의 공양청을 받아주소서. 그러자 세존께서는 잠자코 그것을 허락하셨다. 왕은 부처님께서 잠자코 허락하시는 것을 보고 곧 일어나 부처님께 예배하고 세 번 돌고 돌아갔다.
그가 떠난 지 오래지 않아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아사세왕은 죄가 줄어들어 무거운 재앙에서 빠져나왔다. 만일 아사세왕이 그 아버지를 죽이지만 않았더라면 이 자리에서 곧바로 법안의 깨끗함을 얻었을 것이다. 그러나 아사세왕이 오늘 스스로 참회하여 죄가 줄어들고 무거운 재앙에서 빠져나왔다. 그때 아사세왕은 돌아오는 길에 수명동자에게 말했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너는 이제 내게 많은 이익을 주었다. 너는 먼저 여래께서는 가르쳐주고 깨우쳐 주신다고 찬탄하였고 그런 뒤에 나를 이끌고 세존께 가서 지혜가 열려 깨달음을 얻게 해주었다. 나는 너의 은혜를 깊이 새겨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그때 왕은 궁중으로 돌아와 온갖 맛있는 음식을 장만하였고 이튿날 때가 되자 성인이시여 때를 아소서 하고 알려드렸다. 그때 세존께서는 옷을 입고 발우를 들고 모든 제자 천이백오십 명과 함께 왕궁에 나아가 자리에 앉으셨다. 그러자 왕은 손수 음식을 권하면서 부처님과 스님들을 공양했다. 공양을 마치자 발우를 거둔 뒤 손 씻을 물을 돌린 다음 세존의 발에 예배하고 아뢰었다. 저는 이제 몇 번이고 잘못을 뉘우칩니다. 저는 미치고 어리석고 어두우며 무식했습니다. 저의 아버지 마갈의 병사왕은 법으로서 다스리고 교화하여 치우침이 없었고 억울하게 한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욕에 미혹하여 사실 부왕을 해쳤습니다. 오직 원컨대 세존이시여 사랑하고 가엾게 여기시어 저의 참회를 받아주소서. 부처님께서 왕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어리석고 어둡고 무식하여 오욕에 미혹되어 부왕을 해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성의 법 가운데서 능히 참회하니 곧 스스로 이익될 것입니다. 나는 이제 그대를 가엾게 여겨 그대의 참회를 받아들이겠습니다. 이때 왕은 부처님의 발에 예배한 뒤 작은 자리 하나를 가지고 와서 부처님 앞에 앉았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위해 설법하고 가르쳐 보여 이롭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셨다. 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뒤 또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이제 몇 번이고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며 승가에 귀의합니다. 오직 원하옵건대 제가 정법 가운데서 우바새가 되는 것을 허락하여 주소서. 저는 지금부터 목숨이 다할 때까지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음탕하지 않고 속이지 않으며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세존께서는 아사세왕을 위해 설법하고 가르쳐 보여 이롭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신 뒤 자리에서 일어나 떠나가셨다. 그때 아사세왕과 수명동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